반갑습니다. 태백사는 아덴비예요. 네. 지금은 옹벽 뒤에 유공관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예. 유공관이 뭔지 아시죠? 초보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으니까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유공관이라는 거는 일단은 물을 유도시키는 곳이에요. 나중에 이게 옹벽 뒤쪽이잖아요. 예, 나중에 이쪽에 성토가 다 될 겁니다. 옹벽 뒤쪽으로 성토가 다 될 거고 나중에 흙이 채워질 거예요. 근데 나중에 흙이 채워진 상태에서 나중에 비가 오고 그러면 이제 물을 유도할 곳이 필요합니다. 이렇게 물을 빼지 않으면 나중에 그 토압에다가 물까지 같이 이렇게 섞이게 되면 그 토압이 장난이 아니거든요. 그럼 이 옹벽에도 굉장히 무리가 갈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뭐 이런 옹벽 말고도 여러 가지 뭐 보강토나 이런 쪽에서도 다 유공관을 씁니다. 예. 지금 안에 유공관을 넣고요. 지금 바깥쪽에 이런 식으로 골재를 지금 채우고 있어요. 예. 지금 이렇게 알골재를 넣는 이유는 이게 알골재가 <clears throat> 어떻게 생각하면 이제 필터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예. 예, 이게 유공관 자체가 구멍이 퐁퐁퐁 나 있는 관이잖아요. 그죠? 예. 우리 그 정수기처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예. 바깥쪽에 이렇게 알골재로 이렇게 덮어주면은 나중에 이게 필터 역할을 합니다. 예. 이제 흙물이나 이런 것들이 바로 유공관 쪽으로 유입이 되면 아무래도 유공관에 있는 그 구멍구멍들이 다 막히겠죠. 그러면 제대로 빗물이나 이런 것들을 유도를 시키지 못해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필터 역할을 하는 지금 알골재를 이런 식으로, 예, 덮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 <clears throat> 옹벽 뒤쪽인데 좀 좁아요. 예, 제가 옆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할 여건이 안 돼요. 제가 뭐 틸트가 달려있고 그러면 찍 바가지 돌려가지고 탁탁 하면 쉽겠지만, 예, 저도 뭐 틸트가 없는 관계로 그렇게까지 못하고요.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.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, 예, 노가다는 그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지금 비가 꽤 오랫동안 와서, 예, 바닥 상태가 안 좋아요. 이게 골재를 받기 전에 바닥을 좀 이렇게 정리를 하고 받았으면은 제가 이렇게 긁어 먹을 때도 좀 편할 텐데, 예, 그냥 울퉁불퉁한 데다가 이렇게 골재를 받아놔 가지고 아무래도 좀 흙하고 좀 섞이네요. 알골재가. 예. 뭐 이 정도는 뭐 어쩔 수 없죠.
요 근래 제가 이제 뭐 타 카페나 이런 쪽으로 좀 뭐 댓글을 달고 하는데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, 이제. 예. 저도 굉장히 놀라고 있는데, 뭐 요즘 왜 유튜브를 안 찍냐 뭐 이런 댓글도 많이 달리고요. 예. 그게 저도 좀 놀라고 있습니다. 뭐 특별한 게 없어요. 저도 요즘 일 자체가 조금 초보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일들을 해야 저도 좀 이렇게 가르쳐 드리는데, 굉장히 단순 작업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영상을 찍으려 해도 재미가 없을 것 같아 가지고 계속 못 찍고 있어요. 예. 이런 거 같은 경우도 뭐 물론 뭐 도움이 되시는 분이 있겠죠. 예. 이런 걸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유공관이 뭔지도 모르실 거고, 지금 이렇게 시공하는 것도 이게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예. 그런 분들을 위해서, 네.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바로 제가 직접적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못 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여기 지금 제가 한 번씩 이렇게 긁잖아요. 예, 이것도 양 조절하는 겁니다. 전체적으로 양이 비슷해야 나중에 해놔도 좀 깔끔해 보이죠? 예. 그리고 차후에 제가 이렇게 해놓으면 또 사람이 와서 한 번 더 쳐 올릴 겁니다. 예, 봉긋하게, 예, 그렇게 한 번 더 만들 거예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장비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, 예, 내에서만 이렇게 해주면 돼요. 이렇게 시공을 해주면 바로 이제 중간중간 조인 자리, 예, 중간중간 이게 접합을 했어요. 한 번에 이게 길이가 한, 옹벽 길이가 이게 한 80m 되거든요. 예, 이거를 한 네 번, 네 번에 걸쳐 가지고 나눠서 쳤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조인 자리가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뭐 한 번에 칠 수 있다고 해도 이걸 한 번에 치지는 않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이 공구리 자체도 이게 양생이 되면서 이게 막 쪼그라들고 막, 예, 늘어나고 막 그런 게 있습니다. 예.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접합부를 만들어 놔야 돼요. 그래야 옹벽 자체도 양생이 되면서 이렇게 움직입니다. 예, 그런 접합부도 땜빵을 다 했고요. 예, 이제 요것만 하고 이제 메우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.
제가 이렇게 뒤로만 보여드렸는데, 제가 이거 풀면서 앞쪽으로 해가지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지금 요 앞에 보이시죠? 이거 보이시나요? 이렇게 층계 층계 해가지고 저 위에까지, 상단까지. 여기는 이제 보강토 기초짜리예요. 요 같은 경우는 보강토 기초인데, 이제 기초짜리 자체가 경사가 지기 때문에 이렇게 계단식으로 해갖고 기초를 쳐놨어요. 저 상단까지. 예. 저희가 요 옹벽 이제 대묘기 작업이 다 끝나면 저걸 할 거예요. 이제 보강토 작업을. 저거는 조금 하다가 일단은 요거 하고 난 다음에 하라고 그렇게 작업 지시가 내려와서요. 예, 하다가 중단했어요. 자, 보이시죠? 네. 여기가 지금 옹벽 뒷구간이에요. 예, 요거 이제 다 채우고 나면 이 위에 상단에 있는 이 흙을 이제 뭐 큰 차들이 와서 밀 겁니다. 네. 별거 없죠? 네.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팁을 또 드릴게요. 이거는 제가 제 주위에 있는 분들은 많이 알고 계시는데, 여기 같은 경우도 좁잖아요, 그죠? 좁은데 제가 여기 뭐 스윙을 해서 오므리가 벽에 닿을까 말까 할 경우가 생기잖아요, 그죠? 이것도 저도 웬만하면 잘 안 가르쳐야 되는데, 장비를 이렇게 똑바로 쓴 다음에, 자, 보여드릴게요. 굉장히 가까이 붙었죠? 예, 가까이 붙었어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오므리가 닿는지 안 닿는지 감으로 하다 보면은 나중에 닿을 수도 있잖아요, 그죠? 예, 그렇기 때문에 상부 하부를 똑같이 놓고요. 자, 이렇게 문을 열어봅니다. 문을 열어보면은 보이시죠? 예, 이 문 돌아가는 각이 저쪽 오므리 각하고 똑같아요. 예, 제가 정확하게 재봤는데 요즘 신형은 잘 모르겠어요. 신형은 안 재봤기 때문에. 근데 얘네들이 이걸 그냥 만든 게 아니고요. 이 지금 문 돌아가는 이 각이 오므리 각하고 똑같아요. 예. 이거를 저도 한 10년 전에 알았는데요. 의외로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예. 근데 이걸 알고 나면은 굉장히 좁은 공간이나 이런 공간에서도 이제, 예, 마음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. 예. 굉장히 유용한 팁이죠. 예, 이런 거는 아덴비만 가르쳐 드립니다. 뭐 너무 많이 가르쳐 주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제가 가르쳐 주긴 하는데, 예, 일단은 뭐 저의 노하우를 다 푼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, 예, 아직 제가 가지고 있는 썰은 많습니다. 예, 이야기는 많으니까. 저도 근데 이렇게 하면서 자꾸 잊어버려요. 예, 저도 난리를 한 10년 넘게 다녔거든요. 그러면서 뭐 누구한테 배운 건 아니고, 어떤 작업이든지 이렇게 자꾸 자꾸 하다 보면은 느는 것 같아요. 예, 자기만의 노하우도 생기고. 예. 제가 지금 여기 현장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작업들이 있어요. 뭐 관로부터 해서 보강토, 네, 법면 잡는 것도 있고요. 그리고 뭐 산마루 축구부터 해서 아직 산마루 축구도 덜 끝났어요. 예. 뭐 옹벽도 있고 또 나중에 뭐 L형 축구, T자형 축구, 뭐 하여튼 많습니다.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게 많이 아직 남아 있어요. 예. 제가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철거를 이쪽 동네에 있는 집을 제가 한 80채 정도 제가 헐었어요. 겨울에. 예. 미리 제가 유튜브를 좀 이런 걸 접했으면은 그 철거 영상이나 이런 것도 좀 많이 올렸을 거예요. 제가 겨울 내내 한 2달 넘게 저 혼자 철거를 했거든요. 예, 물론 양옥집도 있고 뭐 2층 집도 있고 뭐 옛날 집도 있고 그랬지만 제가 미리 알았으면 그런 것도 한번 찍어 가지고 보여드렸을 건데, 네. 일단 오늘 유공관 시공 작업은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.